안녕하세요, Miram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미램 마을, 또 미램 마을을 할 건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서바이벌을 진행할게요. 일단, 주민마을 한번 가볼게요. 주민마을 찾아서. 저번 시간에는 원머스를 만들었었죠. 이번에는 주민마을을 찾아서, 아이템 뺏어와서 만들 거 있으면, 좀 만들어 볼게요. 오, 떨어질 뻔했네. 망떨어지. 일단 주민마을. 일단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왔다. 이렇게. 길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길 여기 있다. 길 외워둘게요. 이렇게 가서 산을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가서 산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 되겠다. 오! <clears throat> 다시. 자, 올라갈게요. 주민마을 찾아가자, 빨리. 주민마을. 자, 주민마을. 점프. 점프하고. 오, 뭐야 이거. 다 여기 왜 다 잘렸나 이거 뭐야. 신기하네. 원래 렉인 줄 알았는데 이거 뭐지? creeper가 터트렸나? creeper 그렇게 많을 리가. 오. 일단 주민마을을 찾을게요. 없으면 그냥 돌아가야죠. 일단 이렇게 다시 올라와서 내려오면 돌아올 수 있겠다. 길을 외워둬야 돼요. 길을 까먹으면 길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잘 외워둬야 돼요. 이렇게 다시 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예, 올라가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외웠어요. 일단 이렇게 가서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오면 돌아오겠죠? 뭐야? 눈마을이 있네요. 나중에 여기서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눈마을이 있어요. 여기 눈마을이 있네. 여기서 한번 복극마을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복극. 양아 hi.
갖고 뭐야, 여기 평지가 있어. 여기 다른 평지 또 있네요. 다른 평지 있네요, 여기. 아까 갔던 건 아니겠지? 원래 미래말 아니겠지, 거기? 거기에 주민마을이 여기 넓다. 오, 여기 미래마을 지어도 되겠다. 오, 여기 주민마을 보인다. 오! 주민마을! 주민마을이다! 겨우! 길, 여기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오케이. 여기 주민마을. 주민마을? 오! 캐 해야 돼, 이거. 일단 이거 캘게요. 주민마을 있는 거 거의 다 훔쳐갈게요. 우와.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제가 저번에 resource pack을 설치해놨거든요. 그래서 침대가 이상하게 보여요. 나중에 이거 물 수도 있으니까 침대 2개 챙겨가자. 네. 제가 이거, 잠깐만요. 일단 resource pack부터 뺄게요. 오. 자, 빼고 왔습니다. 오. 침대 2개. 여긴 지었나? 여기 왜 농사 빨리 안 해, 이거? 농사 빨리 해, 주민아. 오, 감자. 감자 훔쳐가고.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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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뭐야? 감자 엄청 많네. 주민 한번 거래해볼까? 에메랄드가 뭐가 필요 있다고. 안녕? 아이고, 미안해, 주민아. 상자 뭐, 쓸게요. 그냥 여기다 놓고 침대는 일단 여기다가 리스폰 지역 설정하고 아무것도 없다. 침대 하향.
아무것도 없네. 상자가 왜 없어? 나 주민마을 훔쳐가려고 왔는데 상자. 아니, 상자가 없으면 어떡해. 상자 훔쳐가려고 왔는데. 뭐야. 아니, 아, 나 정말 괜히 온 것 같은데? 우물. 우물이고, 우물은. 일단 이거 더 캘게요. 배고픔. 오. 감자 캐가고. 골렘이다, 골렘. 오, 이거 좀 넓은데 여기 상자 있을 것 같아. 아, 상자가 없어. 내가 잘 거다. 아니, 내가 잘 거야. 이제 자요. 아우, 때려서 미안해요. 어디 가요? 뭐야, 갑자기 바뀌었어. 백수였다. 오, 상자! 에메랄드 필요 없는데 아무튼 다 챙겨갈게요. 오, 이런 거 챙겨가고. 또 없나? 없네. 주민마을을 많이 털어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또 올게요. 주민마을. 뭐야 이거? TNT 4개. 에메랄드. 에메랄드는 또 왜 이렇게 많아? 주민 너무 좋아하잖아. 일단 에메랄드는 이렇게 모아놓고. 뭐야, 빵. 빵 많다. 이렇게. 오. 또 뭐, 가져갈 거 없나? 일단 횃불 훔쳐가야지. 횃불 훔쳐가고요, 일단. 횃불. 개뿔.
일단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이런 게 너무 많아. 에메랄드는 냅두고 나무는 심을 필요가 없고 일단 이런 거 다 넣어놓을게요. 나중에 또 오면 되지. 그래 그래. 넣어놓고 이거 챙겨보자. 이거 일단 이건 일단 여기다 놓을게요. 아이, 뭘 쳐다봐. 그냥 미안하다. 장난이야. 뭐야 이거 또. 뭐지? 응? 이거 왜 심어? 일단 이거 필요 없으니까 아까 갔던데. 이제 털 곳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털 곳이 없어요. 지금. 그냥 갈게요, 이제. 내 길을 어떡하냐. 길. 일단 횃불 좀 빼갈게요. 횃불을 빼가고, 빼가고, 횃불 7개 빼갔습니다. 이제 한번 가볼게요. 어디 갔지? 일단 제 마을 다시 갈게요. 미래마을 다시 가자. 일단 산은 넘어야 돼, 산. 이쪽에. 아, 근데 이거 어딨냐? 미래마을이 어디 가나 모르겠어요. 오!
이쪽에 있을 것 같거든요. 미램 마을이 한 이쪽에. 오, 있다! 뭐야? 오, 있다! 여기 미램 마을 있어요. 왔다. 겨우. 다시 왔네, 겨우. 겨우 왔습니다. 와, 이거 힘들었다, 오늘아, 이거. 너무 멀어, 주민마을이랑 여기랑. 야. 자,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여기 주민마을에 받은 레일 있죠? 레일로 롤러코스터를 한번 만들겠습니다. 일단 여기 횃불 좀 박아둘게요. 이렇게. 박아놓고, 그러면 박아줬죠. 이제 아이템은 상자에다 놓을게요. 일단 나무부터 캐야죠. 나무. 나무다! 나무를 캐고, 막, 빵! 주민마을에 갖고 온 빵. 자, 나무 캐고, <clears throat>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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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여기도 캘게요. 먹. 캐고, 먹, 먹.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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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캤다. 캤습니다. 여기서 이제 산나무 복제 많이 만들고 TNT까지 얻었어. 와, 에메랄드는 필요 없지만, 와. 자, 주민마을에서 엄청 많은 걸 갖고 왔네요. 일단 양 농장은 저번에 그냥 양 농장은 크리에이티브를 한 거고, 이제부터 서바이벌로 진행할게요. 작업대 켜. 상자 어딨어? 여기 있다. 상자. 상자 두 개 만들자. 상자 두 개. 뭐야?
캐고, 이제 저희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할로윈 집에다가 아이템을 넣어놓을게요. 이쪽에다가 일단 이쪽에다가 상자 놓고요. 상자는 집어넣고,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오, 밤이다. 잘게요. 아까 주민마을에서 리스폰 지역 설정 괜히 했어. 어우, 너무 힘들게 왔잖아, 여기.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